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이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모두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주어야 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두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자기가 당해야 될 일에 대해서, 즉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가 되었음을 깨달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청탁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왕위에 오르실 때 본인들을 우의정, 좌의정에 앉혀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문제 때문에 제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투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자신의 사역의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법칙입니다. 요즘 사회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저도 어느 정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의 직장은 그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일 뿐이고 대학 또한 좋은 곳에 취업하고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하지만 고작 그 정도의 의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성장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사회의 풍조는 그렇더라도 우리는 그 이상의 뜻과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월요일을 맞아 삶의 터전으로 돌아갈 텐데 오늘 본문처럼 우리의 일상을 섬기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야 하는 직장과 학교와 만나야 되는 사람들과 업무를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그 상황 속에 거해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모든 전 과정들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의 직업과 직장과 학업과 공부와 인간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것이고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으뜸이 되려고 하는 자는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요. 행복한 주일 저녁 그리고 월요일 되시기를 바라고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Peace.